안녕하십니까? 사학기 하나님 나라의 백성의 총체적 회복 십일 단원 사십일 과 중독에 대한 말씀을 함께 나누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의 말씀은 고린도전서 육 장 십이 절에서 이십 절 말씀입니다. 우리의 몸은 육욕과 음란이 아니라 주님을 위한 것. 하나님이 허락하신 기본 욕구를 채우면 기쁘고 행복합니다. 그러나 그것을 지나치게 추구하면 육체의 욕망이 됩니다. 육체의 만족과 쾌락을 위해 육욕과 음란을 추구하면 행복할 것 같지만 그것은 결코 채워지지 않아 더 큰 욕망을 추구하게 됩니다. 그러다가 중독에 빠지고 파멸에 이르게 됩니다. 주님을 위해 우리의 몸을 선용할 때 참 기쁨을 맛볼 수 있습니다. 음행에 빠져 중독되면 자기 몸을 망치는 것. 우리의 몸은 하나님이 지으신 거룩한 몸이며 그리스도의 지체입니다. 그러므로 마땅히 거룩한 삶을 살아야 합니다. 그러나 고린도 교회에는 음행에 빠져 창녀와 합하여 한 몸이 된 자들이 있었습니다. 이는 자기 몸을 완전히 망치는 일이었습니다. 그것은 자유가 아니라 방종이며 죄악에 속박되는 것입니다. 바로 중독입니다. 음행 같은 성중독뿐만이 아니라 알코올, 마약, 인터넷, 도박 등의 중독도 심각한 문제입니다. 성령의 전인 몸으로 하나님께 영광 돌리기. 하나님의 백성의 몸은 자신의 것이 아닙니다. 예수님께서 십자가의 대속의 피로 값주고 사셨기에 하나님의 것이며 성령님이 거하는 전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몸으로, 즉 모든 인격과 삶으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려야 합니다. 바울은 이것을 가리켜 우리 몸을 거룩한 산제사로 드리는 것으로 표현했습니다. 유혹이 많은 이 세상을 살아갈 때 우리는 언제든 중독에 빠질 위험이 있습니다. 하나님의 백성은 절제하며 모든 생활을 통해 하나님께 영광을 돌려야 합니다. 오늘의 암송구절인 고린도전서 육 장 십이 절 다 같이 암송해 보시겠습니다. 모든 것이 내게 가하나 다 유익한 것이 아니오 모든 것이 내게 가하나 내게 무엇에든지 얽매이지 아니하리라. 이번 과의 요점은 하나님 나라 백성은 중독을 경계한다 입니다. 본문 이해를 해보겠습니다. 바울 당시 고린도에는 우상의 신전이 많았고 그곳에서 여사제들이 남자들을 상대로 매춘을 했습니다.
고린도인처럼 행하다라는 말이 유행할 정도였습니다. 곧 매춘행위를 의미할 정도였던 것이죠. 안타깝게도 고린도 교회 교인 중 일부가 옛 습관을 버리지 못하고 창녀와 합하는 음행을 저질렀습니다. 성적 중독에서 벗어나지 못하고 범죄한 것입니다. 바울은 고린도전서 육 장 십구 절에서 이십 절에서 너희 몸은 너희가 하나님께로부터 받은 바 너희 안에 계신 성령의 전인 줄을 알지 못하느냐라고 말씀하면서 그런즉 너희 몸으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라고 강조하였습니다. 중독으로부터 몸과 마음을 지키고 우리 몸이 성령의 전으로 하나님께 영광이 되도록 노력해야 합니다. 말씀 속으로 한 걸음 더 들어가 보겠습니다. 첫 번째 질문, 우리 몸은 무엇을 위해 있습니까? 고린도전서 육 장 십삼 절 답이 나와 있죠. 우리 몸은 음란을 위해서가 아니라 주님을 위해서 있다고 말씀합니다. 하나님은 자신의 영광을 위해 우리 몸을 창조하셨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주님을 위해 우리의 몸을 선용해야 합니다. 그럴 때 하나님이 영광을 받으시고 우리 자신도 행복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많은 사람이 자기 몸이라고 제멋대로 살아갑니다. 육욕을 위해서, 심지어 음란을 위해서 살아갑니다. 그것이 지나치면 중독이 됩니다. 중독은 죄악이며 사단에게 사로잡히는 것입니다. 두 번째 질문입니다. 창녀와 합한 자들이 왜 비참합니까? 십오, 십육 절을 보면 그리스도의 지체인 성도가 창녀와 한 몸이 되기 때문입니다. 바울은 고린도 교회 교인 중 일부가 예수님을 믿기 전에 가졌던 옛 습관으로 돌아가 우상의 신전을 출입하며 창녀와 음행을 저지른 것을 매우 안타깝게 생각했습니다. 그래서 그것이 얼마나 악한 것인지 비판합니다. 그것은 창녀와 한 몸이 되는 것이며 몸과 마음이 죄악에 빠지는 것임을 지적합니다. 그들은 모든 것을 가능한 것으로 착각했지만 유익하지 않은 것은 절제하는 것이 참 자유입니다. 세 번째 질문입니다. 우리는 성령의 전인 몸으로 어떻게 살아야 합니까? 십구, 이십 절을 보면 예수님의 피값으로 사셨기에 하나님께 영광을 돌려야 한다라고 말씀합니다. 모든 인간은 범죄하여 죄의 종으로 전락했습니다. 그 결국은 영원한 사망입니다. 하나님은 십자가의 대속의 피로 우리를 구속하셨습니다. 구속은 값을 치르고 노예를 사는 것을 의미하는데 곧 사악한 옛주인에게서 구원하는 행위입니다. 우리를 사셨다는 것은 하나님이 새 주인이 되셨음을 의미합니다. 따라서 우리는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살아야 합니다. 우리나라 정치인 중 한 사람은 본인 장남의 마약 중독 사건을 계기로 마약 퇴치 운동가로 활동하고 있습니다. 그는 인간의 힘으로 마약 중독에서 벗어날 수 없음을 알았기에 아들을 경찰서에 직접 신고했습니다.
하나님이 도우실 것을 믿고 결단을 내린 것입니다. 이후 그는 자신의 이혼으로 상처받은 아들과의 관계를 회복하고 아들을 신앙으로 이끌었다고 말합니다. 얼마 전 출소한 아들은 신앙생활을 이어가고 있으며 아버지를 도와 마약 퇴치 운동에 동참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중독은 혼자의 힘으로 벗어나기 힘듭니다. 공동체가 함께 도와야 하며 무엇보다 성령님의 도우심을 의지해야 합니다. 마무리하겠습니다. 함께 중독으로 고통받는 사례를 알고 있으면 나눠보시고 죄악에 빠지지 않고 오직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살게 해달라고 함께 기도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